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새벽에 운동 가는 거 영상을 한번 찍는데요. 얼굴 왜 이렇게 부었져 예, 네, 지금 6시 30분 넘었어요. 더 일찍 일어났어야 되는데. 아침에 일어날 때 잠깐 눈 감고 일어났는데 그게 한 10분 가 있었어요. 알람을 6시 17분에 맞춰 놓는데, 그렇게 하면 안될것 같아요. 더 일찍 맞춰 놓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춥지 않고요. 어제 새벽 내내 비가 왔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춥지 않고, 공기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미세먼지가 좀 갔나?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오늘 재활 훈련 수준으로 또뭐 전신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. We were the one we would, we would make love at the drop of a hat. Remember that? Yeah. I remember you and me, and closest any two can be. Now we're strangers. Tell motel, though we got a room at home. Go to a place that we don't know so well. It'd be nice, add a little spice, try some new seduction, show each other how uh, give each other new instructions on what makes us feel good now. I just wanna make you feel good now. 네, 잠들. 아침 운동을 끝냈고요. 아침에 영상 찍었을 때보다 좀 턱선이 살아난 것 같지 않아요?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고. 더워요. 운동 끝나고 나오면은 이게 겨울 같지가 않고 몸에서 열도 많이 나고. 집에 와서 또 샤워하고 나면은 출근할 때 굉장히 덥습니다. 좋은 거겠죠. 음, 요즘에 뭐 크고 작은 일들이 조금 있어서 아침에 운동 가는 거를 많이 못 올렸는데, 최대한 열심히 다시 한번 쭉쭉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. 말하면서 지나가는 게, 쉽지가 않아요 <laughs> 어르신들이 좀 미친놈처럼 쳐다볼 수도 있고 오늘은 이제 재활훈련 수준으로 운동을 했고요 어, 상체 위주로 운동을 하면서 등하고 하체 이제 그 햄스트링 쪽에 자극을 갈수 있도록 스티프드 데드리프트를 같이 했는데 역시 어, 전주에 이제 좀 많이 운동을 쉬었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칠 수가 없었어요. 다칠까봐. 아까 이제 그 운동하면서도 10kg를 올릴까, 5kg를 올릴까. 어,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어쨌든. <laughs> 고민이 많았는데 안 다치는 쪽으로 운동을 잘 하고 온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이제 새벽에 운동을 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뿌듯할 거예요. 한번 같이 해보세요. 시간이 되시고 여유가 되신다면 아니 아니 시간이 없어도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운동인 것 같습니다. 나 아, 저는 이제 출근할게요.